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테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가 이전에도 이거 떨어지는 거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반등 크게 한번 나왔었었죠. 왜 그랬을까요? 순수하게 실적이 좋다 보니까. 그래서 실적 다시 한번 재평가가 들어가고 있고 성장에 맞춰서 어디까지 갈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우린 참고해서 목표 가격을 설정해 나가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눈앞에 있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최대 오백만 원의 투자 지원금 조건 없이 신청만 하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돈만 드리는 건 아닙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 직접 나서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 그리고 에스이씨 같은 경우에도 친트럼프로 바뀌면서 리플과의 소송을 마무리하고 이쪽 시장을 본격적으로 밀어주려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트럼프 인사들도 매집을 상당히 많이 했죠. 그러면 이는 곧 정부가 돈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확신을 가지고 다섯 가지 종목 추려봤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저는 팔월 일일 오케이주 코인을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관련으로 연결이 되어 있던 코인인데 단기 실적 자체가 되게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 거기에다가 업데이트 일정도 확실했거든요. 그럼 이것만 잘 따라가더라도 먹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조금 흐르긴 했지만 결국엔 어떻게 됐죠? 약간의 꿈틀거림을 거쳐서 그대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 우리가 처음 봤던 구간을 기준으로 하면 사백 퍼센트 정도 갔구나라고 여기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딱 한 달만 앞에서 저를 만났더라도 이거 먹을 수밖에 없었겠네라고 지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제가 로드맵에 추가적으로 이 다음 것도 다 적어놨는데 가려고 하는 이러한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백 퍼센트는 기본이고 그 이상까지 저랑 같이 완성을 더욱더 크게 시켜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네 개가 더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를 또 새로운 걸로 교체하려고 준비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초반에 같이 들어가신다면 높은 성공률로 이런 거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문자 삼 남겨주셔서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예정 종목 다섯 개 정보 확인하신 다음에 백만 원씩 넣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못 먹었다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세요. 자, 일단 어떤 소식 나오고 있죠? 아서 헤이즈, 이더파이는 물론이거니와 에테나 오십일 배 상승 가능하다. 왜 그런지 요걸 한번 살펴보게 되니 이런 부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 요거는 파생상품 차익거래 구조를 기반으로 빠르게 지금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는데 점유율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서클부터 해서 다양한 지금 스테이블 코인 쪽에서 테더부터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점유율만큼의 가치평가를 하게 될 수밖에 없고, 그게 에테나를 기준으로 지금 오십 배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서클부터 해서 거품이 좀 빠지기 시작한다면 오십 배 이걸 좀 낮추긴 해야 되긴 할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반토막 났다라고 치더라도 이십 배 이상은 갈 여력이 있다. 그러면 나쁘게 볼 건 크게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요거 하나만으로도 앞으로 미국에서 지원책 나오고 추가적으로 발행량이 급등한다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이게 돈이 되는 내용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편하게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다른 걸 볼 필요 없이 발행량이 곧 실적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것들이 아래를 깔아주고 있구나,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지금처럼 발행량이 우상향을 꾸준하게 하고 있는 요 상황 속에서 약간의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실적 대비 저평가 아닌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매도를 고민을 하더라도 올스톱하는 게 옳다, 이렇게 봐야죠. 그런 다음에 계속 실적이 높아지는데 위에 있는 가격을 돌파를 못하면은, 그러면 힘은 쌓이고 있는데 기회는 커지고 있는데 아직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매집하기 너무 좋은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건 또 여러분들이 신규 진입의 타이밍으로서 작용할 수 있으니 요것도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여 볼린저 밴드 상단이 지금 돌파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여기마저 돌파하고 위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방아쇠는 당겨진다. 그대로 달려만 가면 되겠구나. 밀고 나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순서만 기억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에테나를 봄에 있어서 크게 어려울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요거 기억을 해두셔라. 요게 피날레 마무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하여 우리 모두 웃는 얼굴로 에테나 정리까지 해봤으면 좋겠는데, 근데 혼자 하려고 했더니 여기서 이제 어렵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종종 발생을 할 수는 있단 말이에요.
아, 물론 이해는 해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아깝잖아요. 남들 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돈 벌고 있는데 여러분들만 이거 구경하면 아, 이거 진짜 한숨만 더 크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조금 더 쉽게 한번 해보시라고 그냥 안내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그대로 매매하고 있거든요. 안내드리겠습니다. 같이 해보시면 좋겠어요. 말로만이 아니라 리포트로 이렇게 분석까지 해서 다 안내드리고요. 로드맵 일정부터 해서 봐야 되는 타점들, 리스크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것도 보내드릴 테니까 헷갈리는 게 있을 때마다 저랑 같이 이 방향만 옳게 되고 있는지 요거 봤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속도를 안 내려고 하더라도 방향만 잘 맞으면은 아시겠지만 느린 게 가장 빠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 부분을 제가 생각을 하면서 좀 맞춰보도록 할 테니까 이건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잘 한번 취향껏 써먹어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덕분에 쉽게 했다 스스로 느껴주시게 된다면 많은 거 안 바랍니다. 채널 키우려고 열심히 하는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라도 꼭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 삼백 프로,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 백만 원씩만 세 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오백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